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4년 7월 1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조국 같으면 오늘이 제헌절인데 법을 잘 지키자라는 취지이겠지요. 법을 잘 지킬 때 우리의 일상이 평안한 것처럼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때에 풍성하고 행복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장 행복한 삶 여러분들이 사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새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인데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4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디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6절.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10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심각한 우상 숭배와 타락으로 행악에 빠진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고 계속해서 예언했습니다. 그러자 시드기야 왕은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겨서 그를 시위대, 즉 왕의 관할하에 있는 교도소에 쳐넣고 말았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 30장에서 33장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 70년의 심판을 받은 후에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때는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 회복하시겠다는 위로와 회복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인 33장에는 감옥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로 주신 메시지입니다. 자, 1절에서 5절에는 하나님은 죄악을 심판하시기도 하지만 믿는 자들에게 그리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며 행하시겠다라는 약속의 예언을 지금 하고 있으며, 6절에서 13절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치고 용서하시며 바벨론에 의해 황폐화되었던 땅에 짐승과 양떼와 사람이 살게 하며 성읍에서도 즐거운 소리, 좋은 소리가 나도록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죄악엔 참혹한 심판을 행하시지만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에겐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모든 악행은 심판하시지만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33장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이 두 절은 여러분의 삶의 요절 삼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 말씀은 모든 성도들이 참 좋아하고 저도 목회자지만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심각하게 부패하고 타락한 유다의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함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두 번째로 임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의 상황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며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성취하시는 분이시며 믿음으로 우리가 부르짖으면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도 보이시면서 또한 행하시는 분이라고, 그런 분이 하나님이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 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는 그들이 지은 죄악과 악행으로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이었습니다. 자, 이런 포로된 삶의 고통과 비참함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한 죄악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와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돌아오는 그들을 용서하시고 고치시며 회복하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부르짖으면 상상하지 못할 크고 은밀한 일들을 실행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보여주시겠다고도 하십니다. 여러분, 모든 악행은 심판하시지만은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사람도 고치시고 용서하시며 황폐한 땅도 회복하사 풍요롭게 하시는 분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로되었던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의 죄악도 사하시며 그들을 또한 열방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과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하는 엄청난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는 황폐한 땅을 또한 회복하사 거기에 사람과 짐승도 살게 하시며 성읍에서는 감사와 기쁨의 소리, 찬양하는 소리가 나도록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도 기적 같은 일을 행하시며 삶의 회복과 풍성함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도답게 정결하게 사십시다. 내 작은 소망만 욕심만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이 될 만한 큰 뜻도 보여달라고 기도하며 사십시다. 그러면 약속을 따라 더욱 풍성한 삶을 주시며 기도를 따라서 더 크고 아름다운 삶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성취하시며 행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성도다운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회복되어져서 이전보다 더 풍성한 삶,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33장 8절과 9절 상반절을 봉독합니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아멘. 이 9절 상반절도 여러분의 요절의 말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부모들에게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녀들이 건강하게 잘 성장해서 세상에서 좋은 일을 행하면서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되면 그것이 부모에게는 자랑스러움이 되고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자식들도 때로는 실수도 하고 시행착오도 하지요. 성숙하기 전까지는 부모의 속을 썩이기도 하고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아프게 했던 자녀들이 잘 배우고 성장하여 바른 길로 행하며 선한 일을 하는 성숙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면 지난날의 아픔은 다 잊어버리고 그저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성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행하는 자에게 고통스러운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못 살게 불행하게 하는 이유가 아니라 악행에서 돌이키게 하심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자식같이 아끼는 예루살렘과 유다가 바벨론의 70년 포로가 되게 하심은 하나님의 본심과 즐거움이 기쁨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죄악에 대해 참담한 재앙과 심판이 없으면 결코 죄에서 돌이키지 않고 행악을 멈추지 않으며 결국은 파멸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참 멋진 분이십니다. 이렇게 죄악에 대한 심판과 진멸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 죄악을 사하실 뿐만 아니라 삶을 앞으로 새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치유하시고 다시 낫게 하시며 평안과 풍성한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아름다운 회복 후에는 자녀된 이스라엘이 열방 앞에서 세계 민족 앞에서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해 주신다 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될 때에 이것이 하나님께는 기쁨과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원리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도 실수와 시행착오가 참 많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으로 무너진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세워주시면서 우리의 삶에 나중에 더 풍성하고 창대한 삶이 되도록 축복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성도는 죄 안에서 연약함 안에서 신음하며 사는 자가 아니라 나의 죄악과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그것보다 더 크고 비밀하게 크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누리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분명 참된 성도는 죄악으로 인해 무너진 이전의 삶을 잘 회복하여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더 풍성한 삶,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큰 기쁨이 되는 삶을 회복하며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오늘의 삶이 하나님의 큰 기쁨과 자랑이 되는 멋진 성도다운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는 심판하시지만 돌이키는 자에겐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교만하고 완악한 저희도 믿음으로 살아가면 크고 위대한 일과 새 일을 행해 주신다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이 말씀을 저희도 오늘의 약속으로 받고 우리의 삶에 어려운 현실, 깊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낙담하지 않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고한 소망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크고 은밀한 일도 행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꼭 의지하고 오늘도 평안과 감사와 소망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용서와 회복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큰일 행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오늘 또 더 사랑하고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인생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과 가정이 더운 날씨 가운데도 건강하고 평안하도록 지켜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나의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도록 이끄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의 삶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5분 이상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